네, 존경하는 강원특별자치도민 여러분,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원도 수부도시 춘천 출신 박기영 의원입니다. 오늘 오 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김시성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오늘 이 자리에 계시는 강원도 발전과 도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노력하시는 김진태 도지사님과 강원 교육을 이끌고 계시는 신경호 교육감님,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께도 명절 연휴 안부 인사를 겸해서 인사를 드립니다. 또한 저보다 먼저 오 분 발언으로 강원도청 이전과 관련한 문제로 많은 걱정과 격려를 해주신 존경하는 이한영, 김기홍 의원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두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내용들을 잘 참고해서 춘천시의 원활한 협조를 통해 원만한 해결이 이루어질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요즘 우리 춘천 거리는 강원도청 이전과 행정복합타운 문제와 관련해 서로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현수막들이 거리를 지나는 시민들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고 있습니다. 본 의원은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다음과 같이 다음과 같은 말씀으로 결론 짓고 싶습니다. 정치는 국민을 위해 존재하고 정당은 그 도구일 뿐이다. 자치는 도민과 시민의 삶을 위한 것이지 정당의 이익을 위한 것이 아니다. 본 의원은 정당이 아닌 강원도민과 춘천 시민의 관점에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춘천시가 도청 이전과 행정복합타운에 대해 주장하는 바는 대략 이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상하수도 공급 등 기반시설에 대한 대책이 미흡하다. 사천칠백 세대 아파트 건축은 원도심 공동화 우려가 크고 거기에 대한 대안이 부족하다. 또한 도로와 관련한 교통대책 미흡 등인 것 같습니다. 본 의원은 춘천시가 가지고 있는 입장이 합리적인 이유와 근거가 있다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춘천시의 입장을 충분히 감안하더라도 춘천시가 신청사 교통영향, 교통영향평가 심의 과정에서 도청은 반대하지 않지만 행정복합타운은 반대한다라고 하면서 네 번이나 보완을 요구하는 행위는 전국적으로 전례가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교통영향평가 심의위원회를 통하지 않고 담당 부서 단독으로 추가 보완을 요구하는 행위는 명백한 규정 위반이라 할 것입니다.
지금과 같은 춘천시의 형태라면 앞으로 수십 차례의 반려와 보완 요구가 잊지 말란 법이 어디 있겠습니까? 과연 이러한 행태가 강원도민과 춘천 시민을 위해서 문제를 합리적으로 해결하려는 자세입니까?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내년 유월 지방선거를 앞두고 도민과 시민이 아닌 정당의 이익을 앞세우려고 정치 쟁점화하는 것은 아닙니까? 지침 위반과 수용 변경에 불과한 과도한 행위들은 양기관은 물론 도민, 도민과 시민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도청사 이전과 관련한 결정은 이미 수년간에 걸친 여러 위원회의 논의와 공청회, 각 기관 간 협의와 도민 속의 과정, 도민 숙의 과정을 통해서 강원도민의 중지를 모은 사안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일 신청사 부지 최종 확정 당시 춘천시장도 함께 공동담화를 발표했었고 바로 그때 행정복합타운 조성계획도 발표되었습니다. 삼십만 평 도청 이전 부지에 도청만 덩그러니 이전하면 주변 지역의 난개발은 불보듯 뻔할 것입니다. 도청사 이전은 도청 건물 하나만 이전하는 것이 아니라 수부도시 춘천의 위상에 걸맞게 행정복합타운을 조성해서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춘천시에 요구합니다. 강원도와 춘천시는 행정력과 도민의 역량만 낭비하는 감정적이고 소모적인 논쟁을 즉시 중단해야 합니다. 이런 이전 투구 논쟁으로 피해보는 사람은 결국 춘천 시민입니다. 강원도가 제안한 협의체 구성에 춘천시가 적극 참여해서 도청 이전과 행정복합타운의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세부 사항에 대하여 긴밀하게 협의해야 합니다. 또한 일각에서 회자되는 도청사 이전과 관련한 여러 주장을 종식하기 위해서라도 도청사 이전 사업의 연내 착공이 가시화되어야 합니다. 도청사의 신속한 착공으로 인한 강원도민과 춘천시민의 혼란과 갈등이 빠른 시일 내에 잠식되기를 기대하면서 오 분 발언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